여기는 예, 무명소심인데 잘생겼는데요. 꽃도 크고, 예, 굉장히 예쁘네요. 뒤에는 주금보. 우리 주금보 색상이 조금 떨어지는데요. 자, 그리고 무명 황한데, 예, 이것도 굉장히 화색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살구는 뭐 워낙 알려져 있으니까요. 백문복색, 이것도 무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제 이름이 아닌데요. 뭘까요? 뒤에는 동광입니다. 동광. 이번 만났는데 화색이 약간 좀 차이가 나네요. 자, 그리고 이거는 황화소설. 이건 날씨 익습니다. 예. 이게 한 자리에서 여러 개가 나온, 예, 그러한 품종일 겁니다. 아, 또 여기는 신비가 있고요. 아, 기화가 또 저거는 중국 춘란으로 보입니다. 예. 여기는 삼홍이죠. 삼홍이 대주짜리에 꽃도 굉장히 커요. 예. 삼홍. 자, 그리고 여기는 주구마 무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명. 그 뒤에는 자, 이거는 환구화정이죠. 잘 키웠네요. 저희 이 끝이 잘 타는데. 아, 무진등, 자화 무진등. 그리고 한 대주만 비록 주구마 좋습니다. 예, 무명이네요. 그것도. 예, 황화소심, 관음이고요. 아, 그리고 칠보단장, 복륜화, 아, 정동. 예, 이렇게 대준데도 꽃이 안 커요. 예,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오, 여기는 또 이제 산반소심 무명으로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 들어가 있죠. 예. 금난부, 뒤에는 금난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그 뒤에는 황화 무명이고요. 또 살구. 자, 그리고 여기는 또 기화. 자, 뒤에는 무명 황화입니다. 저도. 이거는 저거 같은데요. 아우, 이름을 까먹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복색화 무명이고요. 자, 도홍색화가 여기서도 나왔는데 역시 이것도 자색하고 겉에 뜬 자색과 속에 홍색이 같이 들어있네요. 네. 아, 그 다음 뒤에 소심 있고, 자, 여기 또 황화인데, 아이고, 자, 색 동으로 되어 있네요. 색등인가 색동인가 모르겠네요. 아, 뒤에 사몽이 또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중투화. 아, 참 잘 키웠습니다. 예, 잘 키웠네요. 자, 그리고 남주, 주구마 남주인데 꽃, 잎보다 꽃이 쭉 위로 솟아올라 있죠. <laughs> 재밌습니다. 자, 이거는 예, 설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심, 명취소라고 되어 있어요. 명취소. 예. 자, 여기 또 성경이 보이고요. 중투화 소심. 그리고 뒤에 동광. 아, 참 오래간만에 잘 키운 난초를 봐요. 잘 키웠습니다. 근데 연상밖에 못 받았어요. <laughs> 효은, 산바나 효은. 참 좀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구마 무명 대주네요. 아, 태극선 있고, 그리고 정은소. 아, 정은소. 꽃이 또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설악산, 복륜화 설악산. 자, 문인선. 예, 아주 엽육도 두껍고, 자, 꽃 잎장도 두꺼운 것 같아요. 만져볼 수가 없습니다. <laughs> 자, 중투화. 예, 기부쪽 모양이 이렇게 생겼는데, 예, 꽃이 흔히 저렇게 하면은 농모자가 두꺼워서, 예, 감상가치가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이건 아주 균형이 잘 잡혀 있습니다. 무늬도 적당하네요. 자, 뒤에 있는 건 동광입니다. 동광. 자, 그리고 태극선 있고요. 자, 여기는 이거는 주구마인데 태극선으로 써놨네. 자, 여기는 화랑입니다. 화랑. 화랑. 자, 그리고 여울. 아, 발생력 좋네요. 자, 그리고 뒤에도 홍화가 있고, 자, 여기도 홍화죠. 언빛 주구마로 보이는데 홍화입니다. 예, 정륜봉이 참 다양한 모양으로 꽃도 피었습니다. 아, 뒤에는 산반소심 무명품인데, 아, 우글쭈글한 것까지는 보이는데 그 다음 무늬는 제가 잘 안 보입니다. 아, 홍기비입니다. 홍기비. 이 끝이 바늘처럼 있어요. 바늘. 예, 바늘처럼 아주 날카롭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홍비단. 예, 아주 전형적인 발생력을 보이고 있는 홍비단입니다. 아, 주구마 여울이고요. 여울. 여호접이 여기도 있네요. 아, 여기쯤 오면은 그 뭐가 향이 좀 난다 싶으니까 그러네요. 자, 이건 채금으로 되어 있는데 청양하고 다른 건지 같은 건지를 모르겠습니다. 정말 비슷하거든요. 예. 자, 그리고 관음입니다. 관음. 황화소심 관음. 아, 뒤에는 백화소심 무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자, 여기는 이제 또 홍화, 예, 제주에서 나왔네요. 예, 북두성입니다. 중투와 북두성. 예, 반합배네요. 반합배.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홍마담. 홍마담이 나왔는데, 원래 저는 색깔 잘 나왔는데. <laughs> 이건 일본 춘란 산지단이고요. 그리고 청도. 자, 청도 특징은 주부판 가운데 선이 좀 특징이 있죠. 자, 등대네요. 등대. 등대. 예, 죽음소심 등대.
그렇지. 예, 맞아요.
자, 뭐 부귀지광 교배를 해서 만들어낸 품종인 것 같아요.
아이고, 힘들죠.
자, 그리고 홍비단.
3장씩 이리 지나가 가야 있는 건 진짜 애려가.
아, 이게 여긴 이름이 있네요. 여기는 서촉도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서촉도광. 예, 이렇게 생겼네요. 자, 이거는 뭐 잘 아시죠? 네, 홍아홍. 예. 자, 참 대단해요. 예, 이런 난초가 있다는 게. 자, 뒤에는 자화무명이고요. 자, 여기는 또 만불소입니다. 여기 또, 자, 황화소심인데, 이거 볼까요? 혀가 말리질 않았어요. 혹시 저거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자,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혀가 말리질 않았거든요. 네, 황화소심인데. 그리고 여기는 청도. 청도. 아, 그리고 송죽. 송죽. 아, 여기는 홍비단. 홍비단. 그리고 장수. 장수, 수차가 장수입니다. 자, 그리고 초가. 어휴, 도대체 꽃대가 몇 대입니까? 둘, 넷, 여섯, 여덟, 10대입니까? <laughs> 자, 황정입니다. 황정. 엄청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여기 청양이 있네요. 청양. 이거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아까 채금하고. 자, 정은소입니다. 정은소. 아, 그리고 만불소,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추가입니다. 아, 여기는 1월화. 자, 화랑입니다. 화랑. 예.
이거 작년에 검사 받았는 거야.
아, 그리고 여기는 태황금이네. 태황금. 이것도 산만화 좋은데요. 예, 굉장히 좋습니다. 태황금.
그래가 저 뭐야,
무명황화.
바로 이름 저 가대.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자, 나머지 또 입상 수상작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